SS증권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같은 시간, 이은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입니다. 네, 이번 주는요, 지난주에 비해서 기온이 정말 눈에 띌 정도로 아우터의 두께가 두꺼워질 정도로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맑은 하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도요, 마찬가지로 맑은 하늘, 화창한 날씨가 계속될 전망이라고 하니까요. 가족들과 가을 나들이 다녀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 가을 나들이가 계획이 없으시다면 오늘 제가 준비한 극장가 정보로 가을의 설렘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은이의 스마트 생활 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소식으로 한 주간의 랭킹과 신작 소개해드립니다. 순위가 새롭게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럼 랭킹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인데요. 1990년에 개봉했던 이명세 감독의 원작을 리메이크한 나의 사랑 나의 신부가 10월 둘째 주 박스오피스 정상에 올랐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신부는 비수기로 알려진 10월에 극장가에 새로운 강자로 등극하게 된 것인데요. 개봉 첫 주말 박스오피스를 점령하며 흥행세를 이어갔습니다. 2004년 효자동 이발사 이후 10년 만에 차기작을 연출한 임찬상 감독의 나의 사랑 나의 신부는 전국 629개의 스크린에서 주말 관객 48만 5천여 명을 동원하며 1위로 데뷔를 했습니다. 누적 관객은 91만 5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네, 나의 사랑 나의 신부는요, 1990년 히트한 이명세 감독의 동명 로맨틱 코미디를 리메이크한 그런 작품인데요. 4년의 연애 끝에 결혼한 대한민국의 평범남, 평범녀의 커플의 결혼 이야기를 바탕으로 원작에서 열연한 박중훈과 고 최진실에 이어 조정석과 신민아가 부부로 새롭게 호흡을 맞췄습니다. 네, 나의 사랑 나의 신부의 인기 비결은요, 공감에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실적인 결혼 생활을 스크린 속에서 솔직 담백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관객들의 공감대를 자극하면서 웰메이드 로맨틱 코미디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또 그들의 알콩달콩한 결혼 생활을 보다 보면 웃다가 울다가 시간이 다 갈 정도의 그런 영화입니다. 꾸밈없는 현실적인 결혼 이야기가 관객들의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연일 호평이 이어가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네, 다음 계속해서 2위인데요.
영화 드라큘라 전설의 시작이 박스오피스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국 477개의 스크린에서 첫 선을 보인 드라큘라 전설의 시작은 주말 관객 33만 9천여 명을 동원하면서 기존 한국 영화 개봉작들을 제치고 성공적인 신고식을 치렀습니다. 누적 관객은 55만을 돌파했는데요. 드라큘라는 동명의 원작을 판타지 액션 블록버스터로 재탄생시킨 그런 작품입니다. 술탄의 침략으로부터 고통받는 백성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어둠과 계약한 드라큘라 백작의 이야기를 잘 담아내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화려한 스케일과 흥미로운 스토리로 평단과 관객들의 호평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전 세계 개봉을 동시에 16개국에서 하면서 박스오피스 1위에 등극한 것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에서도 흥행 고공행진을 현재 이어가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1억 달러, 한화로 약 1,063억 원의 제작비를 들였고요. 비주얼팀 스태프만 304명이 참여하면서 개봉 전부터 이렇게 화제를 모은 바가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길지 않은 러닝타임도 매력 중에 하나로 꼽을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른 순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나란히 1, 2위를 했던 제보자와 슬로우 비디오는 신작들에 밀려 3, 4위로 순위가 하락했습니다. 중위권에는 외화들이 포진해 있는데요. 5위에는 메이즈 러너가, 6위는 애나벨, 다양성 영화 흥행 기록을 새롭게 쓰고 있는 7위는 비긴 어게인이 주말 관객 약 5만 명을 추가하면서 누적 관객 333만을 돌파했습니다. 반면 신작 맨홀은 주말 관객 4만 8천여 명을 동원하는 데 그치면서 8위에 머물렀고요. 4계단 순위가 하락한 마담 뺑덕은 9위로 추락하면서 누적 관객 45만 선에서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번 주에는요, 실화를 바탕으로 청소년 문제를 다룬 신성섭 감독의 드라마 천번을 불러도, 이 걸그룹 포미니의 권소현이 주연을 맡은 휴먼 코미디 황구, 허안화 감독이 연출하고 탕웨이가 주연을 맡은 중국 소설가 샤오홍의 삶을 다룬 전기영화 황금시대, 그리고 라세 할스트롬 감독이 연출하고 이완 맥그리거 그리고 에밀리 블런트가 출연하는 드라마 사막에서 연어 낚시, 피어스 브로스넌 주연의 첩보 액션 노벰버맨, 다니엘 레드클리프 데인 드한의 주연 영화 킬 유어 달링, 필리페 드 샤베론 감독의 프랑스 코미디 컬러풀 웨딩즈가 개봉할 예정이고요. 현재 상영 중인 영화들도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그럼 개봉 예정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극과 극형제의 비정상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우리는 형제입니다 라는 영화인데요. 오는 23일에 개봉할 예정입니다. 메가폰에는 장진 감독이, 출연에는 조진웅과 김성균 그리고 김영애가 맡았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영화는요. 이틀에 한 번 찍는 대로 대박, 이 19금계 영화계의 어벤져스 군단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레드카펫인데요. 메가폰에는 박범수 감독이 맡았고요. 출연에는 윤계상과 고준희가 나옵니다.
네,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요. 수면 아래에 가라앉은 진실을 향한 소리 없는 사투입니다. 바로 다이빙 벨인데요. 감독에는 이상우 기자와 안해룡 감독이 맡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작 예정작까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한 주간의 영화 랭킹과 개봉 예정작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할 두 번째 소식 영화 리뷰는요. 브래드 피트와 에드워드 노튼의 주연이 맡은 영화 1999년 개봉작인 파이트 클럽입니다. 자동차 회사의 리콜 심사관으로 일하는 주인공 잭은 스웨덴산 고급 가구로 집안을 치장하고 유명 메이커의 옷만 고집하지만 일상은 무료함과 또 공허함 속에서 늘 새로운 탈출을 꿈꿉니다. 네, 그는 출장행 비행기 안에서 독특한 친구 타일러 더튼을 만나게 되는데요. 잘생긴 외모와 파격적인 언행의 타일러는 자신을 비누 제조업자라고 소개하면서 명함을 건네게 됩니다. 네, 집에 돌아온 주인공은 자신의 고급 아파트가 누군가에 의해 폭파됐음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무기력해진 그는 갈 곳 없어진 주인공은 타일러에게 전화를 해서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네, 이때부터 주인공은 공장지대에 버려진 건물 안에서 타일러와 함께 생활하게 되는데요. 타일러는 낮에는 자고 밤에는 극장 영사기사와 웨이터로 일을 하게 되는데 틈틈이 고급 미용 비누를 만들어 백화점에 납품하기도 합니다. 어느 날 밤 타일러는 주인공에게 자신을 때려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사람은 싸워봐야 진정한 자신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폭력으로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정화시키겠다는 그들의 생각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늘어가게 됩니다. 결국 이들은 1대1 맨주먹으로 격투를 벌이는 파이트 클럽이라는 비밀 조직을 결성하기에 이르는데요. 파이트 클럽의 명성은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켜 대도시마다 지부가 설립되고 군대처럼 변해갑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파이트 클럽을 보고 주인공은 당황하게 되고 주인공의 정신적 지주였던 타일러가 갑자기 사라지자 타일러를 찾기 위해 각 도시를 헤매던 주인공은 엄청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욕망이 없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100% 자신의 모습대로 누군가를 대하는 사람들이 또 있게 됐을까요? 이렇듯 우리의 고민은 지금 내 삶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일탈할 것인가, 마음속에 두 개의 얼굴을 항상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얼굴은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싸우게 되는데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마음 한켠에는 분명 그것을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꿈틀거릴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그런 욕망들이 패배하고 한 구석으로 치워지기 마련인데요. 그런데 바로 그 틀을 깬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영화 파이트 클럽의 주인공 잭인데요. 이 영화 파이트 클럽은요, 러닝타임 내내 흥건한 피와 또 파열음으로 가득한 그런 영화입니다. 주인공과 타일러가 만든 파이트 클럽은 전국 각지로 퍼지게 되고요. 또 사회에 대한 테러까지 시작이 됩니다. 영화가 굉장히 마초적이기 때문에 전형적인 남성 영화로 생각될 수가 있는데요. 이 사무직, 일반 회사원 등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파이트 클럽을 통해서 매일 밤 현실에서 달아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 속에 진짜 자아를, 자신의 마음속에 두고 있는 감정과 행동, 그리고 생각을 밖으로 그대로 표출해내지 못하게 되는데요. 주변의 시선과 타인과의 관계처럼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작게 만들어버리는 것들에 의해서 사람들은 평범히 묻어가려고 합니다. 파이트 클럽은 이러한 사람들의 마음의 기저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기 시작하는데요. 태고적부터 폭력적인 인간인이 본성으로 돌아간다는 감독의 의도도 엿보이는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화 중반쯤 되면요, 우리는 잭과 타일러 더튼의 관계를 알게 됩니다. 결국 잭의 머릿속에서 현재의 삶과 너무 다른 타일러 더튼의 모습을 욕망하게 된 것인데요. 인간의 욕망은 억제될수록 더 크게 튀어오르는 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잭은 타일러 더튼이라는 존재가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알아채고 영화 말미에는 스스로 총을 겨누게 됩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죽여야만 폭주기관차 같은 그의 욕망을 멈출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 최고로 뽑는 영화의 마지막 엔딩에서는요, 잭과 말라가 두 손을 잡고 그들의 세계를 보게 됩니다. 데이비드 핀처 감독은 재밌고 흥미로운 것은 물론 생각하는 것들까지도 모두 관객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톱니바퀴같이 반복되는 일상에서 지치고 또 모든 사람들이 무언가로부터 압박받고 숨막히는 일상, 늘 환멸을 느끼고 지겨워하면서도 어찌 손을 쓰지 못하는 것, 그리고 무슨 수를 써서 어쩔 수 없기에 항상 일탈을 꿈꾸지만 항상 현실에 부딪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의 또 다른 내면, 본성, 욕망을 그려낸 것이 영화 파이트 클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자유로운 또 다른 본성, 그리고 사람들 모두 이러한 본성과 욕망을 갖고 있지만 용기도 없고 배짱도 없어서 두려워하기만 하고 이 본성을 도무지 꺼낼 수가 없죠. 물론 모든 사람이 본능적으로만 행동을 한다면 세상의 꼴이 정말 말이 아닐 겁니다. 파이트 클럽은 희한하게 희열을 안겨주는 그런 영화이기도 한데요. 세상 사람들의 본성과 욕망, 하지만 막상 그 욕망이 실현됐을 때 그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 죽음이라는 수단을 선택하는 주인공을 보면서 조금의 씁쓸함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내 욕망의 분출이 내 자아의 실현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스스로의 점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준 영화 파이트 클럽과 함께했습니다. 네, 세 번째 소식으로는요, 특별한 영화제와 강좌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지난 8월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한 이후에 가톨릭에는 계속해서 새로운 바람이 또 불고 있고요. 관심들이 또 다른 관심으로 계속해서 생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새로운 영화제가 생겨났습니다. 바로 제1회 가톨릭 영화제인데요. 제1회 가톨릭 영화제 조직위원회는 올해 본선 경쟁작으로 22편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영화제 조직위는 7월 15일부터 한 달간 단편영화 경제부문 공모에 출품된 700여 편 중에 예심을 통과한 22편의 영화를 영화제에서 상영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번 제1회 가톨릭 영화제는 관계 회복이라는 주제로 열리는데요. 영화제 집행위원장인 조용준 신부는 이번 영화제를 소박하고 가난한 영화제를 지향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영화 관람료는 정해진 금액이 없고요. 자율기부제로 운영되는 그런 영화제입니다. 이번 영화제에 출품된 본선 경쟁작 22편은요. 김철웅 감독의 사랑해와 박지훈 감독의 풍장, 최진영, 김현순 감독의 낙원동, 그리고 황규일 감독의 귀머거리와 바람, 장재영 감독의 12번째 보조사제 등이 있습니다. 이들 본선 심사를 거쳐 대상 1편, 그리고 우수상 1편, 장려상 3편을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객상 1편도 별도로 선정이 된다고 합니다. 네, 제1회 가톨릭 영화제는요, 오는 30일 서울 마포구 동교동 가톨릭 청년회관 다리에서 홍보대사인 배우 이윤주의 사회로 개막식이 개최가 되는데요. 이 영화제는 오는 30일부터 11월 2일까지 가톨릭 청년회관 다리에서 개최가 됩니다. 다음은 특별한 강좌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영화인을 위한 장애인식 개선 공개 강좌가 개최됩니다. 사단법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는요, 영화진흥위원회, 한국영화아카데미와 함께 오는 10월 21일과 28일 양일간 영화인을 위한 장애인 인식 개선 공개 강좌를 개최하게 됩니다. 이번 강좌는요, 내년부터 각 영화관에 적용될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대한 것들을 영화인들이 미리 알아보고 배리어프리 영화를 감상해 보면서 장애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마련된 그런 강좌라고 합니다. 총 2개의 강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 강좌는 배리어프리 영화를 감상한 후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대한 개괄적인 이해와 또 시각장애인들이 어떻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강의를 중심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21일 화요일에 1강에서는요, 한국 다큐멘터리 달팽이의 별 배리어프리 버전을 감상하고 우리가 알아야 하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라는 주제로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대한 영화인들의 이해를 돕는 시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 28일 두 번째 강의에서는 애니메이션 피부 색깔 꿀색이라는 배리어프리 영화를 보고요. 배리어프리 버전 영화를 보고요. 영화를 봅니다. 우리도라는 주제로 시각장애인 활동가부터 시각장애인들이 어떻게 영화를 관람하고 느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사단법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김수정 사무국장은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장애인들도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으며 비장애인과 함께 영화관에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다는 인식이 퍼져나가기를 기대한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영화인을 위한 장애인 인식 개선 공개 강좌는요, 오는 21일과 28일 양일간 CGV 신촌 아트레온에서 개최가 되고요. 참여를 원하는 영화인은 선착순으로 무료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오늘의 두 가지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의 스톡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극장가 정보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주식을 사랑하고 또 관심 있어 하는 여러분들에게 종목 하나쯤은 알려드려야겠죠. 네, 오늘은 두 가지 종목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는 애니메이션 관련된 종목입니다. 네, 애니메이션은 또 인기 영화 10순위에 오를 때가 참 많은데요. 종목 번호는 060300입니다. 레드로버인데요. 레드로버는 애니메이션과 영상 콘텐츠 제작 그리고 판매, 캐릭터 라이선스와 상품화 사업을 위주로 영위 중인 그런 사업체인데요. 특수 영상관 제작과 이 전문 전시 문화 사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2010년 인크루트와의 합병을 통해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됐고요. 이후에 인크루트 사업 부문인 HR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 방식으로 분할해서 전량 매각했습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TV 시리즈 등을 통해서 콘텐츠 제작사로서 입지를 다져오고 있는데요. 전 세계 메이저 콘텐츠 업체들과 제휴 또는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글로벌 콘텐츠 기업으로 도약 중에 있는 그런 사업체입니다. 시장 성장성을 감안할 때는 레드로버는 앞으로 꾸준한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는요. 캐릭터 완구를 제작하는 업체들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손오공입니다. 종목번호 066910입니다. 손오공은 완구류, 애니메이션과 캐릭터의 제작과 판매업, 그리고 게임 소프트웨어의 제작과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데요. 고부가가치 산업인 애니메이션과 캐릭터 산업을 연계해서 캐릭터를 개발하고 또 개발된 캐릭터를 제품화하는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히트 상품으로는요. 메탈 베이 블레이드, 슈팅 바쿠간, 마법전사 유캔도 외에도 신개념 팽이와 탑플레이트, 현대차 실제 차량을 모델로 한 변신, 뽀로로 뚜뚜 등이 있습니다. 최근 하반기 시장을 겨냥하고 애니메이션 터닝 메카드를 새롭게 선보이면서 터닝 메카드는 30분씩 52부작으로 구성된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캐릭터 완구와 모바일 게임 등에 연동돼 하나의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그 특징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두 가지 종목 레드로버와 손오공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즐거움과 감동, 재미를 드리는 오늘의 펀앤필입니다. 여러분들의 양심은 얼마나 정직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불신이 많이 쌓여가는 요즘 마음 둘 데 없이 불편할 때가 종종 있는데요. 이런 마음을 풀리게 할 수 있는 영상이 있다고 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We prepared 100 paper bags for the experiment. The paper bags contained wrapped gifts with GPS devices put inside and placed on board 100 subway cars on Seoul Subway Line 1. We wondered how many paper bags were going to be returned. How honest will people be? On this day, we witnessed embarrassing moments conflicting with this belief. One by one, the bags were removed from the subway cars. The day had passed, and the 100 subway cars had returned to the final station. How many of the bags returned untaken? Unfortunately, we learned that only 6 out of the 100 paper bags had been left untaken. It was a disappointing result. However, the next day, we were amazed to discover from the GPS data all bags were gathered together. Guess what happened? That 81 bags were returned to the Lost and Found Center. 87 cases of honesty. What have we learned about ourselves? What have you learned about yourself? We are honest. You are honest.
네, 아까 본 영상은요, 정직의 가치, 진실의 힘을 믿는다는 한 회사의 광고 영상으로 만들어진 실험이었다고 합니다. 양심을 시험까지 해야 한다는 것이 조금 씁쓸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아직 우리는 이웃을 믿고 또 이웃과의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가야 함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 믿게 됐습니다. 네, 오늘의 펀앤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이렇게 새롭게 다시 주말이 시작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 더욱 알찬 내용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